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큰 고속철도 네트워크를 자랑합니다. 중국 고속철도 또는 CRH는 베이징 상하이, 베이징 광저우, 상하이 홍콩 등 주요 노선을 포함하며 최고 속도는 약 시속 350km입니다. 최신 고속철도인 푹싱호는 더욱 빠르고 편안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일반 철도도 잘 발달되어 있으며 특급 열차인 Z, T, K 열차는 주요 도시 간을 연결합니다. Z는 가장 빠르고 T와 K는 그 다음입니다. 일반 열차는 더 저렴한 가격으로 장거리 이동이 가능합니다. 베이징 지하철은 세계에서 가장 바쁜 시스템 중 하나로 20개 이상의 노선이 운영됩니다. 상하이는 세계에서 가장 긴 지하철 네트워크를 자랑하며 16개 이상의 노선이 있습니다. 광저우, 선전, 청두, 시안 등 주요 도시에서도 지하철이 운영됩니다. 중국의 시내버스는 도시내 및 근교 지역을 연결하며 노선이 다양하고 가격이 저렴합니다. 대부분의 도시에서 교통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거리 버스는 도시 간 이동을 위한 수단으로 고속도로를 이용해 운행하며 버스터미널에서 출발합니다. 중국의 택시는 비교적 저렴하며 도심과 지방에서 모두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요금은 거리와 시간에 따라 부과됩니다. 디디쿠싱, 디디축싱 등 다양한 택시 호출 앱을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중국에는 여러 주요 항공사와 저가 항공사가 있습니다. 중국 국제항공 에어차이나, 중국 남방항공, 중국 동방항공 등이 국내선과 국제선을 운영합니다. 주요 도시 간 항공편은 베이징 상하이, 베이징 광저우, 상하이 청두 등으로 자주 운행됩니다. 중국 본토와 홍콩, 마카오, 타이완 등을 연결하는 페리 서비스가 있습니다. 주요 노선으로는 상하이 저우산, 샤먼 진먼 등이 있으며 다양한 노선이 운영됩니다. 베이징, 상하이 등 주요 도시에서는 자전거 전용 도로와 공유 자전거 서비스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모바이크, 오포 등 다양한 공유 자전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특히 관광지나 지방에서 렌터카를 많이 이용합니다. 중국 면허증 또는 국제운전 면허증이 필요합니다. Hertz, Avis 등 다양한 렌터카 회사가 있습니다. 중국의 교통 시스템은 광범위한 네트워크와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여 여행자와 주민 모두에게 편리한 이동을 제공합니다. 특히 고속철도는 빠르고 효율적인 이동 수단으로 인기가 높습니다.